이천이십사 년 오십이 세 계축생 운세입니다.
네. 음. 오십이 세 계축생들. 내 이제 개인적으로도 이렇게 점을 보면 올해 좋은 일이 있으신 분도 있으셔. 큰 승진을 가져가시는 분도 계시고 너무 기뻤어요. 이제 누구라고 이제 말 안 하니까 본인은 보면 알겠지? 그런데 정말로 기뻤습니다. 그리고 세상을 다 얻은 것처럼 제자가 좀 기쁜 이제 시작, 시, 시작에서 기쁜 소식을 들어서 참 기뻤고, 근데 이분들을 더 응원해주고 싶은 거예요. 왜냐면 이제 높은 자리에 왔으니까 또 더 넓은 데를 또 바라다 봐드리고 싶고, 제자의 욕심인 것도 있고, 또 이분들이 이제 태어나서 이제 그런 맛을 봤잖아. 그지? 그러면 더 높은 곳에서 또 내가 그 힘들었던 거 있잖아. 막 마음 조이고 했던 거를 그분들을 바라다 봤을 때 그런 마음을 알아줄 것 같아요. 그래서 참 기뻤어요. 자리 매김하는 게 이렇게 힘이 들고 기쁩니다. 그리고 오십이 세 계축생들은 올해부터 잘 달렸으면 좋겠어. 이게 말이, 이 계축생이 소떼기는 하지만 말이 막 이렇게 달리잖아. 그런 한 해가 시작이 되는 거야, 이분들은. 새해 일월 일일 해맞이, 해돋이맞이 가신 분들 많으시잖아. 이분들이 뭘 빌려 갔겠어. 돈 많이 주세요. 건강 주세요. 또 우리 가족들 행복하게 해주세요. 세 가지 공통점이요. 비는 게. 어느 신, 신한테 이렇게 빌잖아, 간절하게. 다 들어주실 거예요. 희망 가지시고 어, 잘 달렸으면 좋겠고, 또 오십이 세에 이제 꺾어졌잖아. 이제 오십 세에서 이렇게 올라오신 분들이, 그지? 그랬는데 올해부터는 몸에 이렇게 내 힘이 있어. 응? 포부가 있고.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들도 어, 힘이 생길 거야. 그러시고 또 그동안에 막 이렇게 밀어줬던 거지. 생각지 않은 데서 어, 이것 좀 해주세요, 저것 좀 해주세요, 그런 기운이 돌 때가 됐으니 어, 내가 못 봤던 장소도 가서 들여다보고 노크를 했으면 좋겠어요. 내 거래처 뺏기면 안 되잖아. 거래처 하나 뚫으려면은 있는 아부 없는 아부 막 갖다 또 해야 되잖아. 근데 있는 거래처 잘 챙겼으면 좋겠어. 그러시고 내가 이득을 보려고 일을 하는 거잖아. 망하려고 일을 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남보다 한 시간 일찍 일어나서 올해는 달렸으면 좋겠어. 그러시고 이제 시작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오십이 세에 한참 벌 나이 또 이제 시작하는 분도 있고 또 시작을 하려는 분도 있잖아. 이미 시작하셨던 분들은 내 거래처나 내 밥그릇을 잘 가지고 이동을 해야 돼. 만약에 이동수가 있어. 그러면 이, 이 채워졌던 밥그릇을 잘 들고 옆에 옆집을 가더라도 어, 가져가야 돼. 거기다 놓고 가면 남 좋은 일 시키는 거야. 그런 일은 없어야지. 콩밥 먹으면 안 되잖아. 그러시지? 그러시고 남자분들 여자분들이 여기는 같이 가는 거야. 여기도 남자분들이 이만큼 가 있어서 얼른 와라 그러면 가야 돼. 여자분은. 그러신데 안 갈 거야 이러면 여기서 멈추는 거야. 가야 돼. 무조건 전진. 알으셨지? 그리고 또 이분들은 외국으로 다 타국으로 뭐, 뭐, 뭐 이민, 이민을 가든 뭐, 뭐로 인해서 이제 외국을 간다거나 이러면 베트남, 막, 그 다음에 미국, 막 이렇게 보이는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여기서 갈 수, 가는 분들도 여기에서 이제 수많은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움직거려서 후진국은 후진국대로, 선진국은 선진국대로 가서 발을 담갔으면 좋겠어요. 그러시고 요즘에 그 있잖아. 이제 뭐 요즘에는 이제 인간이 이 육체적으로 하는 일보다 기계 그런데 의존을 해야 되는 시기, 이제 시대가 됐잖아요. 그래서 남보다 하루 빨리, 우리 한국 사람들 머리 좋으시잖아. 하루 빨리 남보다 못 더 빨리 시작을 해서 갔으면 좋겠고, 배터리 사업 있잖아요. 이 자동차 같은 거 그런 것도 업그레이드 시켜서 또 전지, 뭐 필름, 뭐 이런 거에 눈을 뜨신 분이 있다면 빨리 움직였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음성 기능 있잖아. 막 그런 거, 그런 거 해서 또 이 기존에 해왔던 거에서 연구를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잖아. 그러면 거기에서 남이 나라가 가져가기 전에 내가 얼른 채웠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기술을 어 우리 후손들한테 얼른 얼른 전파를 했으면 좋겠고, 연구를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잖아. 응? 그래서 요즘에는 어 병원이 그 의사분들 있잖아. 옛날에 의사라면은 그냥 막 하늘에 막 신처럼 했잖아. 근데 요즘에는 이분들이 너무 힘드니까 음의 세계에 있는 분들을 더 많이 어, 챙겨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어, 이제 쉬운 거 있잖아. 막 손쉬운 거 성형이라든가 피부과 이쪽으로 다 쏠림이, 쏠림 현상이 들어오시는 것 같아. 그래서 이런 분들이 숨어 있는 곳에서 어, 내가 빛을 못 보겠다 생각하지 마시고 그, 세, 그 빛을 보러 들어가셨으면 좋겠어. 이분들이. 왜냐하면 우리는 이제는 고령화 시대가 되니까 나중에는 이분들이 일 인 내가 개인 사업체가 생길 것 같아요. 종합병원도 종합병원이지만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게 많이 생길 것 같으니까 얼른 이때다 하고 가서 왜 있잖아, 그 디딤돌을 해놓는 거야. 내가 나중을 봐서. 그렇게 해서 어 시작을 이런 쪽에 종사하시고 분, 계신 분들이 있다면 하셨으면 좋겠어. 그러시고 우리는 전복이 아프게 마련이에요. 병이 오게 마련이야. 그래서 이분들의 덕을 손을, 손길에 덕을 보고 살아야 되니까 어, 아픈 사람들을 봐서라도 어, 좋은 곳에서 더 연구하셔서 좀 더 많이 그 옛날에 그 나이팅게일 이런 분들이 많이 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어, 저도 개인적으로 이렇게 제자지만은 이런 분들 음에서 일하시는 분들을 기도를 더 많이 해드리거든요. 내 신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 마지막으로 기도드릴 때는 음지에서 일하시는 분들 힘주세요, 용기 주세요 하고 많이 빌려 다녀요. 그런데 그렇게 제자 기도 소원대로 됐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봐드릴게요. 예.